어, 연극 너무 잘하죠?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어, 처음 연극 대본을 맡았을 때 제가 이제 한번 읽어봤는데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너무 어려워서 연극을 처음 하는 친구들이 이거 어떻게 소화할 수 있을까 염려도 많이 했는데 며칠 전에 어, 리허설을 하는 걸 제가 교회에서 봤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 들고 나오는 씬도 많은데 연습 얼마나 했는지 이게 잘 맞아서 야, 정말 이내가 연습을 되게 많이 했구나 이제 확 알아들을 만큼 그렇게 정말 많은 연습을 했어요. 아, 제가 저한테 십오 분 정도의 시간을 어, 좀 메시지를 달라고 연극을 중심으로 우리 어, 전부 집행하는 집행팀장한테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여기 불 앞에 불 꺼주세요. 그 그냥 어두워도 괜찮으니까. 어, 제가 삼십 년 전에 음, 이십 대 때 어, 그 성남시에 있는 천사고아원을 정기적으로 갔었어요. 물론 예수를 믿고 나서죠. 이제 그때 제가 같이 놀이동산도 가고 놀기도 했던 이제 여자아이예요. 어, 당시에는 삼 학년 정도였으니까 지금은 삼십 대 한 후반쯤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건호라는 아이는 어, 보육원에서 컸죠. 예, 건호는 어, 두 가지 모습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건호는 어, 버림받은 아이였어요. 열아홉 살짜리의 미혼모가 불같은 장난으로 임신을 하게 됐고 출산을 했는데 양육할 수가 없어서 이제 건호를 보육원에 맡기게 된 거죠. 맡겼다기보다는 버렸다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열여섯 살 될 때까지 건호를 찾으러 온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죠. 버림받은 아이죠. 건호는 또 이용당한 아이였습니다. 어, 자신을 원하지 않았던 능력이었어요. 어, 탁월한 청각, 또 탁월한 후각, 원하지 않았는데 이 자신이 원하지 않았던 능력을 부여받아서 이 능력 때문에 아이들에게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 또, 어, 장마담에게 또 원장님에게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던 철저하게 이용을 당한 그런 아이였어요. 제가 대본을 읽고 연극 리허설하는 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건호라는, 어, 이 건호라는 아이가 갖고 있는 모습이 어쩌면 우리 시대의 중딩들, 또 고딩들, 또 우리 청년들의 모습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저에게 들었어요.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학교 시스템이에요. 좀 마음껏 뛰어놀고 뭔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중딩과 고딩의 나이로 충분히 뛰어놀아야 될 그 나이에 이제 교실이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갇힌 상태에서 하루 종일 공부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은 여러분이 만든 게 아니라 저 같은 어른들이 만든 시스템이죠.
아, 우리가 사는 사회는 계속 올라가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네가 조금 더 다른 사람보다 멋있어야 되고, 다른 사람보다 공부를 잘해야 되고, 다른 사람보다 좋은 직장을 가야 되고, 뭔가 좀 성공의 사다리를 계속 올라가야 내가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놨죠. 아, 성공의 사다리예요. 누군가 계속 올라가라고 부채질하고 있는데 이런 모든 시스템은 마치 건호가 원하지 않게 버림을 받고 원하지 않게 특별한 능력을 부여를 받아서 버림당하고 이용을 당한 것처럼 우리 자녀 세대 여러분들도 어쩌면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이런 세상의 구조 속에서 계속 뭔가를 향해 올라가야 되는, 또 계속 뭔가 남들을 밟고 남들보다 좀 더 좋은 등수를 얻고 또 좋은 성적을 갖고 좋은 직장을 가야만 세상 가운데 인정을 받는 그런 사회 구조 속에 우리가 던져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어, 이런 질문이 던져졌어요. 그러면 이런 세상 속에서 어, 나는 좀 마음을 편하게 터놓고 내가 가진 어떤 독특한 능력 같은 것 때문이 아니라 그냥 편하게 나를 그대로 받아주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한테 있을까? 친구, 우리 어, 중딩, 고딩 어, 어떻습니까? 여러분 속에 있는 걸 그냥 나 자신의 그냥 내 모습 그대로 친구와 함께 편하게 터놓을 수 있어요? 대학이라는 이런 곳에 들어가기 위해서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높은 고가 점수를 맞아야 되잖아요. 또 여러 가지 성적이나 뭔가를 좀 잘 맞아야 같은 대학에서 친구를 누르고 내가 올라갈 수 있는 사회 구조지 않습니까? 그러면 선생님은 편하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저희 교회에도 음, 선생님들이 많이 있지만 현직에 계신 선생님들 스스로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학교는 어, 공부를 잘하는 몇 퍼센트의 그룹만을 위해 존재하는 공동체 같다고 말입니다. 그러면 학교의 선생님들에게도 내가 좀 마음을 터놓고 편하게 내 모든 걸 그대로 이야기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부모는 어떨까요? 부모는 그래도 정말 좋아요. 특별히 어머니란 존재는 내가 못나도 나를 너무나 사랑하는 분이시죠. 제 돌아가신 모친도 충남이 고향이신데요. 저 모친, 모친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어요. 그래서 어머니에게는 내가 못나도 어리숙해도 부족해도 그냥 내 모습 그대로 받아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 어머님에게 있는데 결정적인 문제가 어머님에게 하나 있어요.
이제 우리 어머니는 슈퍼맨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이제 어, 오늘 연극을 보면서 십오 분 메시지를 어떻게 좀 어, 해야 될까 생각을 하면서 좀 고민을 했더니 이제 어, 제 어린 시절 동안에 어머니란 존재가 어, 내 모든 고통을 그대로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랑이 많으신 분이셨는데 어, 내가 정말 필요한 때 어머니는 큰 힘이 되지 않았던 기억이 제게 있었어요. 어, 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제가 서울에서 성남으로 아주 어릴 때 이사를 왔어요. 어, 초등학교 가기 전에 어릴 때부터 뛰어다녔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어릴 때 이사를 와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일 학기를 마치고 서울로 전학을 갔어요. 그때만 해도 이제 학교에서 지금도 여러분은 왕따지만 근데 그때도 이제 자기 이렇게 좀 그걸 지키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육 학년 이 학기 때 전학을 갔는데 저를 견제하는 이제, 어, 그 애가 있었어요. 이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애하고 제가 생애 어, 마지막으로 두 번째, 첫 번째 싸운 애는 성남에 있었고 두 번째 제가 싸운 애가 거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사를 왔는데 날 견제하고 뭔가 자기의 세력이나 이런 걸 좀 나보다 좀 자기가 세다는 걸 드러내기 위해서 나를 계속 계속 괴롭혔던 친구가 있었는데 근데 그때 어머니는 없었어요. 그리고 말도 할 수 없었죠. 가고 싶지 않은 전학을 이제 어머니가 아니라 아버지가 시켰기 때문이었어요. 어, 중학교 때는 어, 그냥 지나갔는데 어, 제가 학창시절 또 한 번의 위기는 고등학교 때 있었어요. 제가 중학교를 그쪽 지역에 나오고 다시 고등학교는 정말 부자 동네 학교로 갔어요. 한국에서 최고 부자들이 모여있는 학교였는데 저는 이제 성남이라는 곳에 있었고, 여러분 성남 잘 모르죠? 성남은 과거에 박정희 대통령 때요, 청계천에 있는 그 쪽방들을 다 밀어, 밀어버리고, 밀어버려서 청계천에 살고 있는 그런 부랑민들을 집단으로 이주시킨 지역이 성남이에요. 성남에 가면요, 이십 평, 평수는 잘 모르겠고, 이 자그마한 집들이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언덕도 깎지 않고 그냥 언덕 그대로의 집들을 지어서 거기에 대거 이주를 시킨 지역이 성남인데, 그 성남이란 지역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동네 고등학교를 삼 년을 지냈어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다른 거예요. 애들이 입는 옷도 다르고요. 점심때 도시락 반찬을 꺼내면요, 도시락 반찬 수준이 너무 다른 거예요.
어, 애들 집에 놀러 가면 그 시대에는 바나나가 없었는데 바나나가 간식으로 나오고, 나오고 그러니까 이 생활 수준 격차가 너무 이제 커가지고 삼 년 내내 무척 기죽어 살았어요. 입는 옷도 그냥 딱 보면 알아요. 걔네가 입는 옷이 뭔지를 그냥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압구정동, 대치동 그 애들이 거의 다 우리 반에 있었기 때문에 너무 이런 생활적인 격차가 힘든데 아버지한테 말을 못 꺼내죠. 어, 공부를 잘해보라고 그렇게 위장전입이라는 걸 시켰던 거니까요. 그래서 제 학창시절에 정말 힘들고 어두웠던 시절이었어요. 설교 때 이야기했듯이 그때도 제 얼굴에 여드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얼굴도 그렇지, 생활수준도 그렇지, 도시락 반찬도 그렇지, 뭐, 뭐 하나 어떻게 그냥 길을 펼 수 없는 게 고등학교 삼 년 동안의 기간이었죠. 근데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어, 그리고 대학을 와서 이제 목회자가 되기 될까 말까 이런 신학, 이제 진로에 대한 고민을 육 개월 동안 할 때 이제 가만히 이렇게 되돌아보면 제가 인생 가운데 어, 학창시절 지내면서 많은 고민을 할 때 저희 모친이 정말 좋은 분이었지만 그때 처절하게 깨달은 게 뭐냐면, 아, 진짜 나 혼자구나. 네, 그런 생각을 제가 했었죠. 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이제 대학이란 곳에를 이제 와서 예수님을 알게 된 거예요. 제가 성경 구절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음, 여기 처음 온 친구들은 성경 자체가 되게 낯설 수도 있는데요. 한번 저하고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건호라는 아이가 계속 뭔가를 갈망했던 것은요, 친구였어요. 어, 엄마에게도 버림을 받았고 보육원 아이들도 자기를 왕따를 시키는데 자기에게 아무도 없는 것이 건호에게 가장 큰 아픔이었어요. 어, 제가 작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학창시절 때 또 대학을 와서 삶을 살아가면서 인생에 정말 깊이 있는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는요, 다른 누구보다도 제가 만났던 또 제가 고백했던 예수님이란 존재가 저에게 정말 친구 같은 분이셨거든요. 성경에 가면요, 요셉이라고 하는 열일곱 살짜리 아이가 하나 나옵니다. 그 요셉이란 아이가 형이 열 명이었는데 형이 요셉을 너무 미워해가지고요, 인신매매해서 팔아버렸어요.
그 요셉이란 열일곱 살의 아이가 열 명의 형이 자기를 미워해서 인신매매로 노예로 팔아버렸는데, 노예로 팔려있는 상태에서도 요셉이란 아이는요, 형들을 증오하지 않았어요. 이유는 뭐냐면 요셉의 마음속에 친구 같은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요셉이 형들을 품어낼 수 있는 넓은 마음이 십칠 세 때 인신매매로 형들에 의해 노예로 팔려버린 그 고딩의 마음속에 그렇게 넓은 마음이 요셉에게 있었던 겁니다. 어, 여러분이 잘 아는 사람입니다. 아, 이분은 천재 수학자죠. 그리고 과학자하고 신학자이기도 합니다. 이 파스칼은요, 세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평생 동안 아버지가 파스칼을 양육을 했어요. 재혼을 하지 않은 거죠. 아, 이 파스칼이 쓴 팡세에 가면요, 파스칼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열여덟 살 때부터 자기는 단 하루도 고통이 없이 하루를 지나간 적이 없다고 이야기할 만큼 대단히 병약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파스칼이 나중에 십팔 세가 넘어가고 논문을 쓰고 명성이 자자해지면서 파리의 사교계를 드나들면서요, 이제 사교계 사람들과 몸에 질병이 있지만 향락과 이런 방탕한 삶을 살아가다가 이것도 자기에게 만족을 주지 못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 파스칼이 삼십구 세에 세상을 떠났거든요. 떠나고 나서 유품을 정리하는데요, 이 파스칼 양복 안주머니에 바늘로 뭔가를, 뭔가 꼬맨 자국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꼬맨 그 안쪽에 이 뭔가가 들어있어서 유족들이 이 실밥을 풀고 봤더니 그 안에 요만한 메모지가 있었어요. 그 메모지에 어떤 글이 남겨져 있었는데 이 글이 파스칼이 삼십일 세가 되던 그때 이 파리의 사교계를 들락달락 거리면서 향락과 방탕 속에 무의미한 인생의 삶을 살고 있은 그때 이 파스칼 인생 속으로 어떤 존재가 들어온 거예요. 그 어떤 존재를 만났을 때 파스칼이 삼십일 세 때 자기가 뭔가를 기록해서 평생 동안에 자기 옷 안주머니에 넣어놓고 실로 꼬매가지고 그렇게 평생을 살다가 그걸 가슴에 품고 세상을 떠났던 것인데 거기 이런 글이 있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철학자니 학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다. 확신, 감격, 환희, 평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는 너희의 아버지, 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리라. 세상은 전혀 아버지를 모르니 나는 아버지를 아나이다. 환희, 환희, 환희의 눈물. 나는 주님에게서 멀리 떠나 있었고 생명의 근원인 주님을 버렸었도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 영혼이 주를 떠나지 않으리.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리고 여러 문장이 그 안에 들어 있었어요. 파스칼은 어, 그 삼십일 세 되던 그때 이 파스칼의 인생 속으로 하나님이 들어왔고 그 하나님 안에서 평생을 살면서 이 팡세라고 하는 엄청난 대작을 남기고 오고 오는 후대에 이 파스칼이 신앙과 하나님과 관련된 것들을 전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분 아십니까? 아마 우리 중딩과 고딩 청년들은 잘 모를 수 있어요. 어, 이분은 음, 우리 한국의 어, 지성의 대표자 같은 분이십니다. 아, 제가 청년 시절에 이어령 씨는요, 어, 청년들의 지성의 깃발을 붙들고 특별히 교회를 대항해, 대항하는 이제 무신론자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교회를 대항해서 지성의 깃발을 붙들고 교회 전체와 펜대 하나를 들고 지성으로 이 교회를 대항해서 맞섰던 무신론자의 기수였죠. 자, 근데 이분이 이천팔 년도에 세례를 받게 됩니다. 이분이 세례를 받았을 때요, 칠십이 넘은 노부가 세례받은 사건이에요. 근데 이게 당시 인터넷에 엄청나게 유포가 됐었어요. 칠십 대가 넘은 이 아, 할아버지가 세례를 받은 게 이게 뭐가 대단한 것이길래 그 당시 한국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는데 왜 유독 이어령 선생의 세례가 당시 모든 매스컴이나 인터넷상에 광범위하게 퍼졌을까? 바로 이 사람이 불과 그 전까지만 해도 펜대 하나를 들고 기독교 전체를 대항해서 무신교의 무신론자로서 기독교를 대항하는 지성의 깃발을 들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이 세례받고 난 뒤에 인터넷에서 여러 글이 이어령 당신마저 이런 글도 뜨고, 선생님 왜 그렇게 공개적으로 세례를 받으셨나요? 그냥 혼자 홀로 숨어서 신앙을 고백할 수 없었나요? 이렇게 말할 정도로 대단히 이 무신론자들에게, 기독교를 대항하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냈던 사람인데 이분이 세례를 받고 나서 이 년 뒤에 책을 한 권 쓰게 됩니다. 이 책입니다. 이 책에 자신이 썼던 시 한 편을 기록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무신론자의 기도란 시입니다. 하나님, 당신의 제단에 꽃 한 송이 바친 적이 없으니 절 기억하지 못하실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모든 사람이 잠든 깊은 밤에는 당신의 낮은 숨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너무 적절할 때 아주 가끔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 많은 별들을 만드셨습니까? 그리고 처음 바다에 물고기를 놓아 헤엄치게 하셨을 때, 저 은빛 날개를 만들어 새들이 일제히 날아오를 때 하나님도 손뼉을 치셨습니까? 아, 정말로 하나님, 빛이 있으라 하시니 거기 빛이 있더이까. 모래알 만한 별이라도 좋으니 제 손으로 만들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아닙니다. 하늘의 별이 아니라 깜깜한 가슴 속 밤하늘에 떠다닐 반딧불만한 빛 한 점이면 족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도 되겠습니까? 당신의 발끝을 가린 성스러운 옷자락을 때 묻은 손으로 조금 만져봐도 되겠습니까? 아, 그리고 그것을 저 무지한 사람들의 가슴속을 풍금처럼 울리게 하는 아름다운 시 한 줄을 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이러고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분이 세례받은 이유는요, 이분의 딸이 캘리포니아 로스쿨을 나와서 엘에이 부장검사였습니다. 부장검사로 있을 때 딸이 어, 암에 걸리고 그리고 암투병하는 중에 망막 손상으로 시력을 완전히 잃게 될 위협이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딸이 어, 엘에이에서 하와이로 이주를 했었고, 이 이어령 선생이 딸이 있는 하와이에 갔다가 아주 작은 교회당에서 혼자 묵묵히 이런 기도를 하게 되지요. 하나님, 만약 하나님께서 내 딸 미나의 눈을 고쳐주신다면 제가 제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 기도 외마디를 하고 얼마 뒤에 이민아, 이민아 변호사, 나중에 목회자가 됐는데요. 지금은 소천하셨습니다. 이민아 목사님의 눈이 떠졌습니다. 치료가 되었고 자기가 하와이의 작은 교회당에 기도한 대로 이어령 선생이 하나님 앞에 세례를 받고 지금까지 지성에서 영성으로 여러 가지 이제 글과 책들을 펴내고 있지요. 어, 연극을 보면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건호라는, 건호라는 아이와 이 박형사와의 관계. 박형사는 건호에게 아무것도 원하는 것이 없었어요. 그냥 건호의 친구가 돼서 자기도 보육원 출신이었기 때문에 건호가 갖고 있는 아픔들을 박형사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박형사는 장마담이나 원장과 같이 건호를 통해 뭔가 이득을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그냥 건호 곁에서 내가 네 곁에 그냥 있어줄 거래. 너 아무것도 하지 마. 너 뛰어놀기만 하면 돼. 이것이 박형사의 마음이었는데 제가 연극을 보고 대본을 보는 내내 이 박형사 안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본 거예요. 예수님도 저와 곁에 있어주기 위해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이 되셨어요. 두 달 뒤에 크리스마스가 하나님이 이 땅에 몸을 입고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난 그날을 축하하는 날이죠. 마치 박형사가 예수, 이 건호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그냥 네 옆에 있어준다는 마음으로 옆에 칼을 맞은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에게 내 옆에 있어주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시면서 나를 사랑한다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십자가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이 어린 양을 품에 안고 있는 것처럼 성적과 외모와 가정과 진로와 취업과 지금 이 세대 젊은 세대들이 겪고 있는 사회적 문제 앞에서 어른 세대가 던져놓은 세상 속에서 고급분참에 살아가는 여러분 세대에게 아무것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너의 곁에 있어 줄게. 네가 마음을 열어놓으면 내가 너에게 들어가서 너와 함께 할게. 이러면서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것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여기 처음 온, 아, 처음 온 사람들 있습니까? 여러분들 중에는 별로 오고 싶지 않은데 친구들이 하도 오자 해서 온 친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태풍이 온다 하길래 어제 금요일 저녁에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모여가지고 우리 믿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오늘 처음 오는 초청받은 친구들은 태풍이 오면 못 올 것 같아가지고 교인들 전체가 다 모여서 하나님 태풍이 온다는데 친구들이 올 때 비가 오면 여기 오고 싶지 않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 날씨를 좀 주관하셔서 태풍 좀 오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전부 다 같이 기도했더니 여러분을 사랑하신 하나님 이렇게 맑은 날씨를 선물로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곁에 있어주기 위해서 하늘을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이 여러분의 친구가 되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이곳에 온 여러분의 처음의 발걸음이 평생 동안에 이 땅을 살아가면서 건호가 박형사를 통해서 안식과 은혜를 누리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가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들이 많은 수고를 하면서 오늘을 기다리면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오늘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준비한 것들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여기 초청된 중딩과 고딩 청년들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내가 곁에 있어 줄게, 내가 너의 친구가 되어 줄게, 예수님의 거룩한 초청 앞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